자, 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한글은 스물네 개의 자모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시작하는 자음이 열네 개, 그리고 아야, 어여, 오여로 시작하는 모음이 열 개. 이거 가지고 우리나라 글을 만드는 거죠. 네. 그런데 영어도, 영어도 자음과 모음이 서로, 어, 합쳐져서 어떤 의미를 나타내주는 단어가 만들어지는 거죠. 영어에서의 모음은 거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A, E, I, O, U 이렇게 다섯 개의 철자는 모음이고 나머지는 자음입니다. 이런 모음과 자음이 묶여서 단어가 만들어지는데, 아, 대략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방금 전에 여러분들 그거 받으셨죠? 알파벳. 우리가 이제 항상 수업하기 전에 초급반은 그 알파벳을 공부하게 됩니다. 어, 일단 한 번씩 따라해 보실게요. 꽃갈모자 A. 거기 나와 있죠? 꽃갈모자 A. 네. 영어에 이제 A, B, C, D 쭉 나가잖아요. 그거를 이제 쉬운 그 어떤, 예, 모양같이 해가지고 철자를 혹시 정확하게 A, B, C, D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통해서 이제 철자를 완벽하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있다가 나중에 노래도 같이 할 건데 이거에 대해서 노래를 굳이 안 하셔도 되고 중얼거리시기만 해도 되고 눈으로 보시기만 해도 돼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B는 볼록볼록 B. 예, 꼬부라진 C. 반달 모양 D. 예, 티읕인의 E. 도끼빛 F. C와 기역 만나지. 사다리 H. 개뼈다귀 I. 갈고리 J. 일과 부메랑 K. 니은인의 L. 산두개 M. 번개처럼 N. 동그라미 O. 차렷경례 P. 동그랑땡 Q. 옆발자 R. 꼬부랑길 S. 티셔츠 T. 얼굴인의 U. 승리의 V. 엉덩이 W. 아니다 X. 하늘향의 두 팔 벌려 Y.
지그재그 G.
지그재그
네, 그 옆에 오른쪽에 소문자가 있습니다. 칙칙폭폭 A,
A,
하나볼록 B,
B,
고부라진 C,
C,
B와 반대 D,
이와 반대 D,
귓바퀴 E, 지팡이 F,
D, 창의
스카프 메고 G,
제로 G,
내 다리 H,
기다리
내리고 점 I,
그리고 점 I,
갈고리 점 J,
그리고 점 J,
일과 부메랑 K,
일과 부메랑 K,
숫자 일 L,
일,
동굴 두 개 M,
동글 두 개 N, 동글 한 개 N, 번호
동굴 한 개 N, 도넛 O, 차렷경례 P,
영 P,
P와 반대 Q,
P와 반대
꽃줄기 R, 꼬부랑길 S,
I, 반대
더하기 T, 얼굴이네 U, 승리의 V, 엉덩이 W,
네, E, V, 엉덩이 W.
아니다 X, 두 손 들고 춤을 춰요 Y. 네. 자, 그 지금 드린 종이 오른쪽 윗부분에 보면은 요렇게 큐알코드가 있죠. 예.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큐알코드 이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예. 그 큐알코드를 요거를 하시면 제 유튜브가 나와요. 그래서 그 유튜브를 나오면, 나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하시면 우리가 수업하는 거를 제가 매일 저녁에 올립니다. 근데 아마 노래 같은 거 중간중간 잘릴 거예요, 아마. 그 저작권이 있어가지고. 근데 기본적인 것들은 다 제가 저녁에 올리기 때문에 영어에 관련된 거는. 그래서 혹시 못 나오셨을 때는 그거를 한번 보시면 아, 얘네들이 오늘 이렇게 놀았구나. 그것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 또 어떤 부분을 복습하시고 싶으시면 그거를 보시면 스스로 복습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잖아요. 오늘 것도 한번 이제 올릴 거예요. 그래서 거기는 제가 이제 우리 고등학생들하고 수업할 때 수업하는 내용도 올리는데 그 여러분들 것도 올리니까 그렇게 좀 활용을 하셨으면 말씀을 드립니다. 어, 대개 이제 여기 이 큐알코드에 들어가셔가지고 구독하신 분들한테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시더라고요. 오래 사시고. 자, 우리 이제 알파벳 노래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한 번씩 들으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A는 이제 A대로 배우고 또 B는 B대로 배우지만 계속 반복할 거기 때문에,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우리 나눠드린 교재 중에서 삼 페이지 가서 보시면, 삼 페이지 가서 보시면 철자 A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철자 A가 나와 있습니다. 저희 영어인데 초급반이세요? 중급반이세요? 중급반 아직 시작 안 됐습니다. 네, 조금 이따 오세요.
자, 철자 A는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그 이제 이 알파벳송을 우리 이 학기 내내 들으시면 거의 이제 끝까지 다 순서대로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알파벳송 여기 뒤에 보시면 네 가지 큐알코드가 있죠. 알파벳을 외울 수 있는 노래 A, B, C, D, E, F, G 옛날에 그렇게 배웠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버전을 제가 다 올려놓은 거라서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큐알코드 갖다 대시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알파벳을 외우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일단 A는 모든 영어의 철자는 위에서 밑으로 쓰는 겁니다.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없어요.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는 거예요. A자는 꽃갈모자 A 그랬잖아요. 위에서 약간 빗금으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게 일 번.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꽃갈모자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이 번. 그 다음에 왼쪽에서 또 오른쪽 중간에 사다리 그어주는 거 A. 그래서 A를 외우실 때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A. 이런 순서로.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말은 대문자, 소문자라는 게 없어요. 영어는 대문자, 소문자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장을 처음 시작할 때는 대문자를 써주게 돼 있습니다. 소문자는 A의 소문자는 그냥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동그라미 해주시고 오른쪽에다가 약간 중간 밑에서 이렇게 그어주시면 이게 A입니다. 자, 동그라미 만들어 주시는 게 일 번. 가운데 정도에서 오른쪽으로 옆으로 수염 하나 그어주시는 거. 그거가 이 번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문자를 외우실 때는 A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A 이렇게. 자, 여러분들 지금 그 책에 보시면 여기 한번 책을 보세요. 책을 화면을 보시면 여기 나무가 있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A, A, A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에도 이제 쓸 수 있게 돼 있는데 얘가 너무 흐리지요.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립니다. 좀 순서가 잘 나와 있고 여러분들이 따라서 쓰시기 편한 거 나눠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씩 좀 전달해 주세요. 셋, 네. 거기다가 쓰시면 좀 쓰시기 편하실 거예요. 네, 하나 좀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A 대문자하고 소문자 거기 나와 있는 거 세 번씩만, 세 개씩만 써보세요. 거기 순서 쭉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예. 소문자도 밑에. 아니, 밑에 소문자. 예. 그렇죠. 예. A. A라고 이렇게 말을 하시면서, 예, 쓰시면 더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겠습니다. 오늘 수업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 막 중급반 분들이 막 쳐들어오려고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제 매 시간, 오늘은 이제 뭐 이것저것 설명하느라고 한 삼십 분 갔지만, 영어 기초 회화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good morning, how are you, 뭐 nice to meet you, see you again, goodbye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기초적인 회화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잘 들으세요. 우리 지나가다 보면 간판 같은 거 보이잖아요. 영어로 된 이거 많잖아요. 그 간판이 무슨 뜻을 나타내 주는지, 어떻게 그 간판 읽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뉴스 같은 거 보면은 영어가 되게 많이 나와요. 뭔 말인지 모르고. 그래서 그런 그 우리 뉴스에 나오는 영어, 그것도 올 때마다 사실 오늘도 다 준비는 해갖고 왔어요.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음. 다, 뭐 좀 다 아실 만한 쉬운 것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어떨 땐 쉬운 것도 있고 어떨 땐 어려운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 지나가다 많이 보실 거예요. 근데 뭐, 예, 커피집인 건 아시죠? 대개 이제 커피 나와 있고 그러니까. 근데 이런 단어는 무슨 뜻인지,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얘는 뭔지, 뭐 이거는 뭔지 이렇게 우리가 한 번씩 해보는 거죠. 저거는 어떻게 읽는지, 무슨 뜻인지, 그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어, 또 다음 시간에 이제 제가 그 프린트 드릴 거고요. 요 기사를 보니까 Newspeak이라고 나와 있어요. Newspeak. 그렇죠. 뉴시스란 말이 우리나라 말에 있어요? 없어요. 픽이라고 나오면 저게 또 뭔지. 그리고 쭉 기사 내용 보니까 프레스 센터 앞에서 많이 듣는 얘기인데 프레스 센터가 뭔지. 그리고 기사 제일 끝에 보면은 come 이렇게 찍혀요. Come. 이 come이란 말은 뭔지. 그 기사에 나오는 우리나라 말처럼 많이 쓰이지만 우리가 잘 모르고 넘어가는 그런 영어들, 그런 것들을 매일 광고 하나, 시사 내용 하나, 그 다음에 영어 기초 회화, 그 다음에 알파벳. 우리가 이제 A를 오늘 했잖아요. 그러면 A로 시작하는 단어들은 뭐가 있는지, A로 시작하는 관련 얘기들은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좀 계속 해 나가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만나뵈서 반갑고요. 네, 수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고, 아, 책값 주실 분들은 어, 주시면 제가 여기다 기록을 해놓겠습니다. 네, 이름, 네, 이름, 이름 말씀해 주세요. 한, 예, 한춘자님 책값, 또 박성심, 예, 또 이민희, 예.
이민희, 이민희,
오늘 안 갖고 오신 분들은 다음 시간에 내시면 돼요. 또 성함,
두 분.
예, 손옥희, 예, 예, 단장님, 예, 또
김경자,
김경자님, 예, 또, 예, 윤, 윤영애님, 예, 또 성함 오영수님, 또 둘, 셋, 넷, 또 이수님, 예, 성함이 유금임님, 예.
윤영애, 윤영애, 영애, 오형순,
자, 팩 있으잖아요.
이걸.
예, 똑같아요. 예, 책값 안 내세요. 그거 쓰시면 돼요. 아마 프린트만 좀 달라질 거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시시해서 나고 시시해서.
네, 괜찮습니다.
좋아요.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매일 오십 분에 나가야 돼요.
아유, 상관없어요.
오십 분에 살짝 나가요.
네. 아유, 상관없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